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기업의 경영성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저번 시간 재무상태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어떤 자산부채 자본의 상태를 나타내려면 일정 시점에서 알아봐야 된다고 했었죠. 근데 성과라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일정 상태에서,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상태에서 뭐 우리 기업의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에 이루어지는 것이 성과죠. 그래서 성과라고 하는 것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시간이 경과해야지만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은, 기업의 경영 성과라고 하는 것은 일정 기간 동안에 달성한 것이 되겠죠. 그러면 기업의 성과라고 하는 건 뭐냐? 돈을 벌었을 때 수익과 돈이 나갔을 때의 비용의 요소를 따져봐서 돈을 예를 들어 천 원을 벌었다, 삼백 원이 나갔다. 그럼 기업의 성과는 뭡니까? 칠백 원이라는 이익이 달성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경영 성과란 일정 기간 동안의 수익과 비용을 따져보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수익과 비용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자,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영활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현금이나 뭐 예를 들어서 외상 매출금 같은 자산이 증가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수익이 발생하면 내가 빚을 갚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산의 증가나 부채의 감소로서 자산이 증가하거나 부채가 감소하면 결과적으로 자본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영활동의 결과로서 자본이 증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수익이라고 하고요. 예를, 예를 들어보면 상품을 판매하고 어떤 수익이 발생했다. 상품 매출 이익이 어떤 수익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자, 임대라고 하는 건 뭐냐? 건물을 대여해서 받은 금액이다. 건물을 대여해서 금액을 받으면 뭡니까? 돈이 들어오겠죠? 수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은행에다가 이자를 넣어놨더니 수익이 발생했다. 뭐 이자 수익 같은 것도 대표적인 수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비용을 따져보면 수익과 반대가 되겠죠. 기업이 어떤 경영활동을 통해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떤 소비한 어떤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수, 비용이 발생하면 내가 자산이 감소할 수도 있고 또는 부채가 증가하게 될 수도 있어요. 뭐 돈을 내고 내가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빚을 내면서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익, 자산이 감소하거나 부채가 발생을 하면 자본이 감소하게 됩니다. 순자산이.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회사에서 기업을 경영하면 종업원들을 쓰겠죠. 종업원들을 고용을 해서 뭐 달달이 줄 수도 있고 연봉으로 줄 수도 있지만 그에 따라서 종업원을 고용한 결과로 발생하는 급여. 그 다음 뭐 기업이 뭐 화재가 발생할 걸 대비해서 화재보험을 들었다 또는 자동차 보험을 들었다. 보험료가 나가는 것도 비용의 한 종류가 되겠죠. 그 다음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더니 꾸준히 이자가 나오고 있다. 이자 비용 같은 것도 대표적인 비용의 예가 되겠죠. 자, 그러면 순손익, 순수하게 발생한 손실 또는 이익을 따져볼 수가 있는데요. 그걸 우리가 손익법이라고 하는데, 우리 기업에서 발생한 총 수익에서 일 년 동안에 우리 기업이 천 원의 수익이 있었다. 그런데 비용을 사백 원의 비용을 썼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천 원을 벌어들였고 사백 원이 나갔으니까 육백 원에 남는 돈이 발생하죠. 그래서 총 수익에서 총 비용을 빼게 되면 천 원에서 사백 원을 빼게 되면 육백 원에 당기는 저번에 배웠죠? 회계 연도할 때 이번 회계 기간에 순이익이 발생했다. 그럼 만약에 비용이 더 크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용은 천백 원이 들었고 천 원이 들었고 수익은 사백 원밖에 발생을 못했다 라고 하면 뭡니까? 오히려 손실이 나게 되죠. 이걸 뭐라고 한다? 올해 회계기간에, 이번 회계기간에 발생한 순손실이다. 요걸 뭐라고 합니까? 손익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올해 이번 회계기간에 우리 회사가 수익이 발생했는지 남았는지 또는 돈이 나갔는지를 따져보려면 첫 번째, 수익과 비용을 비교해 볼 수 있다. 다른 방법이 있어요. 재산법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지고 과연 우리가 어, 이익이 발생했는지 손실이 발생했는지를 따져볼 수 있다. 뭘 따져보면 되냐? 우리의 순자산의 변화를 따져보면 됩니다. 우리가 기초라고 하면 며칠이라고 했었죠? 뭐 일 년 회계 기준으로 해서는 일월 일일이라고 했었죠? 기말이라고 하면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했었죠? 그럼 만약에 기초자본보다 기말자본이 늘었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만큼 이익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럼 기초자본보다 기말자본이 더 줄어들었다라고 하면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말 시점의 자본과 기초 시점의 자본을 비교해서 기말 시점이 기초자본보다 늘어났다라고 하면 당기 순이익이 발생했을 거고, 오히려 기초자본보다 기말 시점의 자본이 줄어들었다. 쉽게 얘기해서 까먹은 거죠, 돈을. 그러면 당기 순손실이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기말자본과 기초자본을 비교해서 우리가 순손익을 따져보는 방법을 제산법이라고 한다. 자, 재무제표 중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 손익계산서예요. 손익은 뭡니까? 이익과 손실을 계산해서 발생시킨 표다. 계산해보는 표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에 수익과 비용을 비교해서 수익과 비용의 차이를 가지고 당기 순 손실 또는 당기 순 이익을 따져보는 표를 우리가 손익계산서라고 합니다. 그럼 손익계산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익계산서 차변에는 비용을 씁니다. 손익계산서 대변에는 수익을 써요. 자, 요 표 같은 경우는 뭡니까? 대변에 올해 이번 회계기간의 수익이 오백 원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요번 회계기간에 비용이 삼백 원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뭡니까? 이백 원의 이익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수익, 비용과 당기 순이익의 합은 수익이 되겠죠. 그래서 손익계산서 등식은 총비용과 당기 순이익을 더하면 총수익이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반대로 올해 손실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뭐보다 뭐가 큰, 큰 거겠어요? 수익보다 돈이 나간 비용이 더 크게 된 거겠죠? 비용은 칠백 원이 발생을 했고 수익이 오백 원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오히려 비용이 더 많았으니까 당기 순손실을 대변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한 총수익 더하기 당기 순손실은 총비용이라는 손익계산서 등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재무상태표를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요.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자, 손익계산서 상에서는 뭐가 산출이 됩니까? 당기순이익 또는 당기순손실이 산출이 되죠. 그러면 오백 원의 수익이 발생했고 삼백 원의 비용이 발생했다면 올해는 이백 원의 이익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기초자본에다가 당기순이익이 더해져서 기말자본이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기말 시점의 재무상태표를 살펴보면 자산이 육백 원 있었고 부채가 이백 원 있었는데, 자, 기초자본이 이백 원이었는데 요 손익계산서에서 발생한 당기순이익이 합쳐져서 기말자본은 얼마가 됩니까?
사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부채 이백 원과 기말자본 사백 원의 합이 육백 원이 되고 자산의 합이 육백 원이 돼서 결론적으로 손익계산서에서 발생한 당기순이익 또는 당기순손실은 재무상태표에 이렇게 마지막 기말자본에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영성과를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거래라고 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